요한복음 4장 46절 이하에 보면 헤롯 왕의 신하에 대한 믿음이 나옵니다. 헤롯 왕의 신하라면 대단한 신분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까? 이 왕의 신하가 30세도 안 된 젊은 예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왜 무릎을 꿇었습니까? 자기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아들이 죽게 되지 않았다면 가난한 목수 출신 예수를 상대도 안 할 사람입니다. 근데 아들이 병들었고 온갖 좋은 약을 구해다가 치료를 해보았지만 낫지를 않아요. 그리고 아들이 죽어갑니다. 다급해졌어요. 아주 급하게 되니까 이제 뭐 체면이고 지위고 할 것 없이 예수님 앞에 나와 무릎을 꿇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병들었다는 사건은 매우 슬프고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신분이 높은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그를 믿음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47절입니다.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의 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헤롯 왕의 신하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자기가 예수님을 직접 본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소문만 들었어요. 예수님은 문둥병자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고 장님의 눈도 뜨게 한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이 소문이 그를 예수님께로 나오게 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누가 전도를 잘합니까? 소문을 잘 내는 사람입니다. 교인들이 예수님 자랑하고 교회 자랑하고 목사님 자랑하면 사람들이 그 소문을 듣고 교회에 나옵니다.
헤롯 왕의 신하는 소문 듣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런데 보니까 굉장히 다급해진 모양입니다. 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시간적으로 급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방법이 다 끝났고 이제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시간을 다툽니다. 빨리 손을 쓰지 않으면 아들은 그냥 죽게 됩니다. 그래서 조급한 마음으로 이 신하는 예수님 앞에 나와 간구합니다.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지금 빨리 우리 집으로 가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길, 가라, 내 아들이 살았느니라. 참으로 답답한 일입니다. 그 당시에는 핸드폰도 없는데 집에 있는 아들이 나았는지 안 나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알 수가 없거든요. 자기 소원 같아서는 예수님이 같이 가서 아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해줬으면 딱 좋겠는데 예수님은 아주 단호하게 잘라 말하십니다. 내 아들이 살았느니라. 내가 갈 필요도 없다 이겁니다. 이것을 어떻게 믿어야 합니까? 이것을 믿어야 되는데 우리는 가만히 보면 이것을 믿지 못합니다. 저 먼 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여기서 믿지 못해요. 이것이 문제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 아버지의 마음은 급하고 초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유가 있어요. 내 아들이 살았느니라. 자, 여러분, 이 말을 듣고 집으로 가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그러나 지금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명령 앞에 꼼짝 못하고 순종합니다. 자기의 처지, 자기의 신분 모두 부정해 버리고 깨끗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갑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도 종종 이와 비슷한 일을 당할 때가 많습니다. 믿고 가야 하느냐, 아니면 믿지 못하고 여기서 계속 머물면서 원망과 불평을 해야 하느냐. 자신의 경험의 한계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동으로 나아갈 때 기적이 일어나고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